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기도를 믿는 신앙은 이방인의 신앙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민수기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이겨 이 땅에서 몰아내리라. 그대가 복을 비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줄을 내가 앎이니라. 아멘. 기도에는 두 가지 신앙이 있습니다. 기도를 믿는 신앙과 믿음으로 기도하는 신앙입니다. 기도를 믿는 신앙은 기도만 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이라는 확신으로 열심히 기도하는 신앙입니다. 많은 사람이 열심히 기도함으로 어려운 일에서 구원을 받았다고 간증합니다. 그러나 열심히 기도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믿음은 인본주의의 함정에 빠지기 쉽습니다. 이런 사람은 자기가 얼마나 열심히 기도하고 있는가, 즉 자기의 행위를 중요시합니다. 기도를 믿는 사람은 자기가 열심히 기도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이것은 행위의 신앙입니다. 이것은 자기가 열심히 함으로 하나님의 응답하였다는 내가 복음입니다. 이것은 나의 공로를 강조하고 자기가 열심히 하면 된다는 인본주의 신앙, 곧 기복신앙입니다. 기도를 믿는 신앙은 이런 위험에 빠지기 쉽습니다. 이방인은 기도를 믿습니다. 모압 왕 발락은 기도를 믿었습니다. 가나안 땅을 향하여 행진하던 이스라엘이 자기 땅 맞은편에 이르렀을 때에 발락은 몹시 두려워하여 자기 사자를 브돌에 보내어 발람을 초청하였습니다. 발락은 발람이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기도를 드린다면 이스라엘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대가 복을 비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하는 자는 저주받을 줄을 내가 앎이니라. 그는 이런 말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방인처럼 기도를 믿지 않습니다. 우리는 기도를 믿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우리가 기도하면 응답받습니다. 그러나 기도드리기 전에 먼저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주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여야 합니다.
당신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하고 주님 말씀이 당신 안에 거하기를 먼저 구하세요. 그러면 당신은 무엇이든지 기도한 대로 응답받는 기도의 사람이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주님 말씀이 내 안에 거하면 무엇인지 기도하는 대로 응답하시는 주님. 이방인처럼 기도를 믿지 말고 응답하시는 주님을 믿게 하소서. 내가 기도함으로 응답받았다는 이방인 생각을 물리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주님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기도하는 대로 응답하시는 주님을 믿는다. 이방인처럼 기도를 믿지 말고 응답하시는 주님을 믿는다. 내가 기도함으로 응답받았다는 이방인의 생각을 물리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구세주를 아는 이들 찬송하고 찬송하세. 맘과 뜻과 힘 다하여 경배드리세. 주를 알지 못한 이들 주가 친히 인도하사 그의 피로 구속하니 찬송 부르세. 약한 사람 도움받아 시험 중에 참게 되니 모든 죄를 이길 힘은 믿음뿐이라. 진리 되신 우리 주는 영원토록 변함없네. 성도들아 주를 믿어 길이 섬기세.